그날따라 평양 전체가 이상하게 조용했습니다. 그때 한 문장이 내부에 번개처럼 떨어졌습니다. 현송월이 사라졌다. 보고를 받은 사람들은 순간 숨을 들이켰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아무도 손댈 수 없는 특별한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녀가 흔적도 없이 하룻밤 사이에 사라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김정은 동지가 직접 찾으라고 했다. 이 한 문장으로 평양 내부 분위기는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누군가는 얼굴색이 변했고 누군가는 대놓고 떨었습니다. 왜 지도자가 직접 이름을 말했을까? 왜 하필 그날이었을까? 그리고 그녀는 어디로 간 걸까? 그 순간 평양예술단 주변에서는 이상한 속삭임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차량이 사라졌고 그녀의 경호원이 보이지 않았고 그녀와 관련된 관리자들까지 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건 우연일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조용히 서로의 얼굴을 보며 같은 결론을 떠올렸습니다. 큰일이 났다. 하지만 아무도 정확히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고위층마저 그녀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고위층 관리자는 지시 없이 음악단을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몇 명이나 아무 말 없이 아무 안내 없이 건물 안을 오갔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급했고 표정은 굳었고 단원들과 눈도 맞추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은 단원들에게 더 큰 공포를 줬습니다. 평소의 규칙이 모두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귀에 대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끝이 난 것 같다. 그 말이 퍼지자 소문은 더 무섭게 번졌습니다. 누군가는 숙청됐다고 말했고 누군가는 금지 구역으로 끌려갔다고 말했습니다. 확인된 건 단 하나, 그녀의 이름이 공식 기록에서 갑자기 사라졌다는 점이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날 이후 평양 내부의 변화는 너무 조용했고 그래서 더 무서웠습니다. 사람들은 겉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같은 질문을 가슴속에 품었습니다. 왜 갑자기 그녀 주변에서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걸까? 이상한 움직임은 처음에는 아주 작은 변화로 나타났습니다. 과거라면 어떤 행사든 그녀가 가장 앞쪽에서 중심 역할을 했지만 어느 순간 그녀의 자리가 미묘하게 뒤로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순식간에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왜 저렇게 달라졌지? 하지만 더 이상한 건 그녀에게 의견을 묻던 사람이 갑자기 태도를 바꾼 점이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녀에게 직접 물어보던 사람이 어느 날부터 다른 사람을 통해 간접적으로 전달했고 그 변화는 단원들 눈에도 분명히 보였습니다. 그녀는 그 순간 이상함을 느꼈지만 이유를 물을 수 없었습니다. 이유를 묻는다는 건 곧 자신의 변화가 시작됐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중요한 일정이 그녀에게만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원들이 이미 자리에 앉아 있는 장면을 보고 자신만 정보에서 제외됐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손끝이 아주 미세하게 떨렸다고 합니다. 평양에서는 이런 변화가 단순 실수가 아니라는 걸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불안한 흐름은 점점 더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가까이에서 일하던 스태프가 갑자기 다른 곳으로 이동했고 오랫동안 함께 공연했던 단원들도 하나둘씩 흔적을 감추듯 사라졌습니다. 연락이 닿지 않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그녀에게 보고하던 담당자까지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주변은 마치 조용히 지워지는 것처럼 텅 비어갔습니다. 그녀가 가장 충격받은 건 어느 밤 숙소 복도에서 본 장면이었습니다. 평소 보지 못했던 인물이 조용히 방들을 확인하듯 다니고 있었고 그 인물은 단원들을 간단히 살피고 작은 메모를 적었습니다. 그 인물은 그녀의 방 앞에서 잠시 멈췄고 문틈을 바라보다가 다시 메모를 적었습니다. 그녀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가슴 깊은 곳까지 식어 내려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아, 이미 시작됐구나. 이것은 우연이 아니었고 누군가 의도적으로 그녀를 고립시키고 있다는 사실이 명확해졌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질문하는 순간 더 빠르게 자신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침묵했고 주변의 모든 변화를 조용히 눈으로만 지켜봤습니다. 그녀는 그날 밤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오랫동안 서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마음속에서 단 하나의 결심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 더 머물면 나는 안전하지 않다. 그녀는 그 순간 깊은 숨을 내쉬며 조용히 방향을 정했습니다. 그 결심은 그녀를 멈출 수 없게 만들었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강해졌습니다. 그녀는 다음 날을 준비했고 아무도 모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그녀의 소식은 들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현송월과 함께 일했던 악극단 단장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저는 음악단 건물 앞에서 멈춰 섰습니다. 평소와 뭔가 달랐습니다. 공기 자체가 무거웠고 사람들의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웠습니다. 정문 앞에 항상 그 자리를 지키던 검은색 차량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 차량은 단 한 번도 절대로 자리를 비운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복도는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평소라면 단원들의 웃음소리, 악기 소리, 발걸음 소리로 가득했을 공간이 지금은 죽은 듯 고요했습니다. 몇몇 단원들이 복도 끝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 발소리를 듣고 고개를 돌렸다가 재빨리 시선을 피했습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분명히 잘못됐습니다. 저는 연습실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자 몇몇 단원들이 서로 속삭이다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 순간 한 단원의 목소리가 아주 작게 들렸습니다. 차량이 어젯밤에 돌아오지 않았대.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 그 차량은 저와 연결된 차량이었습니다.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자리에 앉았지만 손끝이 차갑게 식어 내려갔습니다. 더 이상한 건 경호원이었습니다. 정문 양쪽을 지키던 두 명의 경호원이 동시에 사라졌습니다. 평양에서 경호원이 자리를 비우는 경우는 단 하나였습니다. 절대 좋은 신호가 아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됐지만 아무도 식사하러 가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같은 불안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오후 2시쯤 관리자 3명이 급하게 복도를 지나갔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창백했고 발걸음은 불안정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제 옆을 지나가며 아주 짧게 눈을 마주쳤습니다. 그 눈빛에서 저는 읽었습니다. 위험하다. 저녁 무렵 지휘실 문이 굳게 닫혔습니다. 안에서는 낮고 빠른 대화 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긴박했습니다. 절대 평범한 회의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제 방 문 앞에 누군가 섰습니다. 문 밖에서 들리는 발소리는 평소 관리자들의 걸음과 달랐습니다. 더 조심스럽고 더 의도적이었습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문틈 사이로 밖을 보았습니다. 두 사람이었습니다. 한 명은 작은 종이봉투를 들고 있었고 다른 한 명은 제 방 번호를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문틀에 무언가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한참을 기다렸다가 문을 열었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작은 메모에는 상급자 전용 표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습니다. 나를 지우려고 한다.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녀가 사라진 다음 날 아침 저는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음은 나다. 평양 예술계에서 그녀만큼 높은 위치에 있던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사라졌다는 건 그 어떤 위치도 안전하지 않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회의에서 제 의견이 무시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라면 제가 제안하는 모든 것이 받아들여졌지만 어느 순간부터 다시 검토하겠습니다라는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 주에 제 전용 차량 기사가 바뀌었습니다. 20년 넘게 함께 일한 기사였습니다. 아무 설명도 없었습니다. 새 기사는 말이 없었고 백미러로 저를 자주 쳐다봤습니다. 감시였습니다. 며칠 뒤 중요한 공연 일정에서 제 이름이 빠졌습니다. 제가 직접 기획한 공연이었는데 갑자기 다른 사람이 총괄을 맡았습니다. 저는 그제야 확신했습니다. 나를 지우고 있다. 어느 날 밤 숙소 복도에서 낯선 사람들을 봤습니다. 그들은 방 번호를 확인하며 천천히 걸었습니다. 제 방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저는 문 뒤에 숨어 숨을 죽였습니다.
그들은 문을 두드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무언가를 기록하고 떠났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창밖을 보며 계속 생각했습니다. 현송월은 어떻게 빠져나갔을까? 그녀가 사라진 경로를 추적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예술단 내부에는 연결선이 있다는 것을요. 완전히 공식적이지 않지만 누군가는 알고 있는 통로였습니다. 저는 며칠 동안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소품을 관리하던 중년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20년 넘게 같은 자리에 있었고 누구와도 깊이 대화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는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혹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녀는 제 눈을 똑바로 봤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작은 종이를 건넸습니다. 종이에는 단 한 줄이 적혀 있었습니다. 3일 뒤 새벽 2시. 뒷문. 저는 그 종이를 삼켰습니다. 말 그대로 삼켰습니다. 흔적을 남길 수 없었습니다. 3일이 지나는 동안 저는 평소처럼 행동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고 회의에 참석하고 저녁에 퇴근했습니다. 하지만 내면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짐을 챙길 수 없었습니다. 가방을 들고 나가는 순간 의심받을 게 뻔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기로 했습니다. 몸 하나 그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탈출 전날 밤 저는 마지막으로 악극단 건물을 둘러봤습니다. 30년을 일한 곳이었습니다. 무대, 연습실, 복도 모든 것이 익숙했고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자정이 지나자 건물은 조용해졌습니다. 경비는 2시간마다 순찰을 돌았습니다. 저는 그 패턴을 외우고 있었습니다. 새벽 1시 50분 저는 숙소를 나섰습니다. 복도는 어두웠습니다. 비상등만 희미하게 켜져 있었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는 내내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뒷문에 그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고 앞장섰습니다. 우리는 말없이 걸었습니다. 건물 뒤쪽 좁은 길을 지났습니다. 가로등도 없는 어둠 속을 걸었습니다. 30분쯤 걸었을까요? 한 남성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우리를 보고 짧게 말했습니다. 빨리. 우리는 작은 트럭에 탔습니다. 짐칸 안쪽 좁은 공간이었습니다. 숨을 쉬기도 힘들었지만 참았습니다. 트럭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시간 감각이 사라졌습니다. 갑자기 트럭이 멈췄습니다. 밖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검문이었습니다. 저는 숨을 완전히 멈췄습니다. 심장 소리조차 들릴까봐 두려웠습니다. 몇 분이 지났습니다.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트럭이 다시 움직였습니다. 새벽이었습니다. 트럭 문이 열렸습니다. 여기서 내리세요. 밖은 완전한 어둠이었습니다. 강냄새가 났습니다. 안내인이 말했습니다. 저 강을 건너면 됩니다. 저는 강을 바라봤습니다. 물살이 빠르지는 않았지만 어둠 속에서는 깊이를 가늠할 수 없었습니다. 언제 건너야 하나요? 지금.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신발을 벗고 강으로 걸어갔습니다. 물이 차가웠습니다. 발목, 무릎, 허리까지 물이 점점 깊어졌습니다. 중간쯤 왔을 때 뒤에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차량이었습니다. 빠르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빨리! 안내인이 소리쳤습니다. 저는 헤엄치기 시작했습니다. 물을 마셨습니다. 기침이 나왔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불빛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그들이 강둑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중간을 넘어섰습니다. 그들은 쏘지 않았습니다. 국경을 넘은 사람을 쏘면 국제 문제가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침내 반대편 강둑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기어 올라갔습니다. 온몸이 젖었고 떨렸습니다. 하지만 살아있었습니다. 남한에 도착한 첫날 모든 것이 충격이었습니다. 거리에 사람들이 자유롭게 걸어 다녔습니다. 누구도 감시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눈치를 보지 않았습니다. 편의점에서 물건을 살 때 점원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에 눈물이 났습니다. 평양에서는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국정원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현송월의 마지막 모습, 악극단 내부의 숙청, 사라진 사람들, 감시 체계까지 모두 말했습니다. 담당자는 조용히 들었습니다. 힘드셨겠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살아있습니다. 조사가 끝난 뒤 저는 처음으로 자유롭게 거리를 걸었습니다. 아무도 저를 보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저를 감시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제 표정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벤치에 앉아 하늘을 봤습니다. 같은 하늘이었지만 완전히 다른 하늘이었습니다. 국정원 담당자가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현송월과 가장 마지막으로 나눈 대화가 뭐였나요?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사라지기 일주일 전이었습니다. 리허설이 끝나고 우리는 잠시 복도에 서 있었습니다. 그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단장님, 혹시 다른 삶을 상상해 본 적 있으세요? 저는 놀라 그녀를 봤습니다. 평양에서 그런 질문은 위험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그냥 자유롭게 숨쉬는 삶이요. 그녀의 눈빛은 공허했습니다. 이미 결심한 사람의 눈빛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대답하는 것 자체가 위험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이라면 대답할 수 있습니다. 네, 송월 씨. 저도 상상했어요. 그리고 지금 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에서 작은 음악 학원을 운영합니다. 아이들에게 노래를 가르칩니다. 평양에서의 화려한 지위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유가 있습니다. 가끔 뉴스에서 북한 소식을 봅니다. 예술단 관련 뉴스가 나오면 저는 화면을 오래 봅니다. 그곳에 아직 남아있는 사람들, 그들도 언젠가 이 자유를 느낄 수 있을까요? 저는 매일 밤 기도합니다. 현송월이 어디선가 안전하기를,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자유를 경험할 수 있기를요. 오늘도 저는 숨을 쉽니다. 아무도 감시하지 않는 이 공기를, 아무도 통제하지 않는 이 하루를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목숨 걸고 건넌 강 너머의 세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